안녕하십니까? 2022년 인공지능 학습용 시설작물 개체 및 질병 이미지 데이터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과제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으로 씨씨미디어서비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UBN, 휴미템이 함께하였습니다. 시설작물 개체 및 질병 이미지에 대한 시계열 데이터를 수집하여 정상 환경의 딸기 생장 정보 및 질병 유발 환경에서의 딸기의 생장 정보를 구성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딸기를 재배하려는 초보 농가에 도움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수집된 데이터는 AI 서비스 모델 및 스마트팜의 학습 데이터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시설작물 개체 및 질병 관련 이미지 데이터 소개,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 본 데이터의 활용 방안 및 서비스 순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시설작물 개체 및 질병 관련 이미지 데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본 사업에서는 귀농 5년차 이내 초보 농가에 생육 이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최적의 질병 유무 판단을 통하여 조기 질병 및 생장 이상에 대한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공하기 위하여 딸기 질병 이미지 데이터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학습용 데이터는 총 10개의 농장에서 딸기 이미지 데이터, 재배 환경 데이터, 생육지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딸기 이미지와 이를 이용한 질병 유무 라벨링 정보 10만 건, 재배 환경 데이터 10만 건, 생육지표 데이터 10만 건이 학습용 데이터로 제공됩니다. 전체 데이터는 정상 5만 건 이상, 역병 15,000건 이상, 시들음병 14,000건 이상, 잎끝마름 14,000건 이상, 황화 13,000건 이상의 질병 2종과 생장 이상 2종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딸기 질병 데이터는 생장 이상 증상 2종, 질병 증상 2종의 데이터를 1시간 단위로 촬영, 일반 농장의 정상 데이터와 상호 대조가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1시간 단위로, 재배 환경 데이터는 1분 단위로 자동 수집 서버에 저장됩니다. 생육정보 데이터는 일주일 단위로 담당자가 농가에 직접 방문하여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메인 데이터베이스에 적재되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CC 미디어 서비스에서 제작한 스마트폰을 활용, 자동 수집 촬영 도구를 이용하여 1시간 단위로 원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재배 환경 데이터는 UBN이 자체 제작하여 농장에 설치한 IoT 센서를 통해 1분 단위로 자동 수집하였습니다. 생육지표 데이터는 생육조사원이 농장에 직접 방문하여 수기로 기록하였습니다. 1차로 수집한 원시 데이터에 개체 cropping을 한 후 화질 검수, 암흑 구간 제거 등으로 학습용 이미지 데이터 요건에 적합한 이미지를 선별하여 정제합니다. 2차로 저작 도구에 이미지를 연결한 후 메타데이터를 가공 및 검수하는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이 작업은 CC 미디어 서비스에서 직접 개발한 스마트 DLSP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crowd worker들이 잎, 줄기, 화방, 과실로 bounding box하여 annotation하였고, 각 annotation에 대하여 질병 유무를 표기해 가공하였습니다. 이미지 파일 형식은 JPG 파일로 제공되며 각 이미지 파일에 짝이 되는 labeling 정보와 시설 환경 정보, 생육 지표는 JSON 파일로 병합하여 제공됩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Annotation 저작 도구 활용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Annotation이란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도록 이미지의 특정 영역을 지정하여 그것이 무엇인지 정보를 기입하여 알고리즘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Annotation 저작 도구는 작업과 검수가 일원화되도록 홈페이지 화면 설계에 반영하였고, annotation 주요 화면 UI 및 UX는 마이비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다음 화면은 사진의 작물에서 화방, 잎, 줄기, 열매를 박스 형태로 영역을 지정한 후 어떤 부분인지 선택하는 작업입니다. 먼저 annotation 부분을 영역으로 지정합니다. 동일한 부분과 겹치거나 가려진 부분은 지정하지 않으며 작업 가이드에 맞춰 이미지를 지정하여 일관성 있게 진행해야 합니다. Annotation한 이미지는 메타 정보가 포함되어 해당 개체에 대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해당 저작 도구는 AI Hub에서 자유롭게 다운로드 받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Annotation 과정에서 작물 이미지는 메타데이터가 기록된 JSON 파일로 기록되며 annotation된 작물 이미지 수량만큼 JSON 파일에 저장됩니다. 데이터 폴더의 1차 경로는 작물의 종류, 2차 경로는 작물의 품종, 3차 경로는 질병 또는 생장 이상의 명칭을 의미합니다. 파일명은 폴더의 단계인 레벨 1, 레벨 2, 레벨 3, cam 단위 구분 코드, cam 내에서 촬영한 개체의 구분 코드, 촬영한 일시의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폴더 정보 없이 파일명만으로 분류 기준을 파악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구성하여 데이터를 추출, 활용하는 데 용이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미지와 메타데이터를 활용하여 서비스를 개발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다양한 환경에서 데이터 훈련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입니다. 저희는 YOLO V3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딸기 질병 여부 판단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YOLO 알고리즘은 You Only Look Once의 약자로 이미지 전체를 한 번 보고 통합된 모델을 사용하여 실시간으로 객체를 탐지할 수 있어 빠른 처리 속도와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모델에서는 YOLO V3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딸기 개체의 잎, 줄기, 화방, 열매에 대해서 질병 유무의 탐지를 실시하였습니다. 개발 언어는 파이썬을, 알고리즘은 YOLO V3를 사용하였습니다. 자세한 학습 조건은 첨부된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용 dataset 6만 개, 검증용 dataset 2만 개, 평가용 dataset 2만 개로 학습, 검증, 평가 dataset을 3대 1대 1로 분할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모델 학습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transform annotation 파일을 실행하여 데이터를 YOLO 알고리즘에 맞는 형태로 변환시켜주고 train test split 파일을 사용하여 dataset을 분할해줍니다. 그 후 YOLO V3 trainval 파일을 실행하여 모델 학습을 진행하고 YOLO V3 test 파일을 실행하면 모델이 학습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적용해보고 싶다면 YOLO V3 pred 파일을 실행하여 실제 예측 파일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통하여 질병 여부 판단 모델을 학습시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종 MAP는 약 0.75이며 테스트 데이터를 이용하여 예측 그래프를 그려보았을 때 올바르게 학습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훈련 모델 및 사용된 Docker 이미지는 AI Hub를 통하여 공개되며 자료 다운로드가 가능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서비스 예시입니다. 일반 농장에서 수집한 데이터는 온도 및 습도 등이 생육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 가능합니다. 또한 평균 온도와 연면적 간의 상관관계 파악에 용이하며 또는 농장별 재배 환경에 따른 수확량을 분석하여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질병에 대한 시계열 이미지 데이터를 토대로 질병 예측 모델링에 대한 정상 개체와의 차이점 분석을 통한 스마트팜의 질병 모니터링 환경을 연구해 볼 수 있으며 잎, 줄기 등의 이상에 대한 질병 판정 모델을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세트를 활용하여 농가의 생산성과 소득 향상뿐만 아니라 관련 분야의 다양한 AI 응용 서비스들이 활성화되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및 활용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